부산시와 여야 정치권이 부산 선출직 고위공직자의 부동산 비리를 조사하는 특별기구를 구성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부산 여·야·정은 부산공직자 부동산 비리조사 특별기구를 설치하고 공직자와 직계가족, 친인척 등 최근 십 년간 불법 투기를 낱낱이 조사할 방침입니다. 부산시는 오늘 오전 부산시청에서 이병진 부산시장 권한대행과 박재호 더불어민주당 시당위원장, 하태경 국민의힘 시당위원장, 신상해 시의회 의장이 참석한 가운데 부산공직자 부동산 비리조사 특별기구 구성을 위한 여·야·정 합의식을 열었습니다. 특별기구는 강서구 가덕도와 대저동, 기장군 일광신도시, 해운대 엘시티 등 지역 투기 의혹을 조사합니다. 조사 시기는 최근 십 년 이내 부동산 거래로 부산 전현직 선출직 전원과 부산시 고위공직자 전원과 그 직계가족, 의혹이 있는 관련 친인척이 조사 대상입니다. 부산 지역 열여섯 개 구군 자치단체장도 선출직인 만큼 대상에 포함됩니다.
특히 이번
단, 전직 공직자는 본인 동의를 전제로 합니다. 특별기구는 투기가 확인된 전현직 공직자에 대한 실질적 징계와 퇴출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는 인력 예산 등 행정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기구에서 합의로 결정키로 했습니다.
악용과 행위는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부산 여·야·정은 이른 시일 안에 특별기구를 구성해 부동산 비리 조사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위원장 하태경, 부산광역시
이병진 권한대행은 내부 정보를 이용한 공직자의 투기 행위는 시민에 대한 기만 행위라며 공직자 투기 근절과 비리 예방을 위해 한치의 의심과 의혹이 남지 않도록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가덕도 일광신도시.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